A가 이보다 크다가 정답입니다. 자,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이 두 번 있도록 한 A의 범위래. 그럼 뭐야? 속도는 수직선 위에서 위치의 순간 변화율 티엘이야. 그래서 미분하면 되죠. 브이피, P의 속도 엑스 원 prime t가 되겠지? 그럼 이의 이의 t제곱 똑같을 거고 브이큐, t는 엑스 투 prime t 이렇게 될 거니까 미분해주면 이에이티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뭐야? 이 이의 t제곱과 이에이티가 같아지는 순간이 두 번 존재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야. 그럼 양쪽에 이 나누고 이의 t제곱은 에이티랑 같다라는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근이 두 개. 그럼 왼쪽에 있는 그래프랑 오른쪽에 있는 직선과의 교점이 두 개 존재하는 A의 범위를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의 t제곱은 이렇게 생겼을 거고 지수함수. 그 다음에 y는 A, 에이티. 에이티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요로면 한 점. 얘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두 점에서 만나겠지. 이해됐니? 그래서 접할 때를 찾아서 A의 범위를 생각을 해주면 된다. 얘가 지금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. 그러면 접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놓자. 그럼 y는 이 알파 제곱이고 f prime 알파는 이 알파 제곱이다. 그럼 y는 이 알파 제곱에 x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이 알파 제곱 되고요. 영 콤마 영에서 그었으니까 대입해주면 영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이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제곱. 이 알파 제곱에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. 그러면 영이 되는 게 알파는 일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? 그럼 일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니까 얘보다 커야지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, 기울기가. 따라서 a는 이보다 크다라는 a의 범위가 나온다라는 거지. 됐어?